넘어왔어. 월담해요, 월담.
아니.
월담.
월담해요.
조용, 조용히 해야 돼요. 저쪽에서.
자연스럽게 왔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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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불 켜지니까 이게 후레쉬.
조용해. 와우.
어떻다.
네. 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, 풀 자란 거 봐. 풀이 많이 자랐다.
어. 아, 꽃 있다고? 여기 밑에 거.
어떻게, 빨리 넘어와.
하얀, 그거. 앞에 있네, 옆에.
이거?
어, 거기 앞에.
이거?
아니, 위에. 거기 있네. 안 보여, 이 앞에.
어디? 어?
<laughs> 거기야.
나 없다.
나무에 달렸잖아, 지금.
어디?
나 이렇게 무성한데 고추 두 개밖에
지금.
어디? 나 안 보여.
없다.
거기 있네, 그 앞에. 요거, 요거. 아니, 그 앞에.
고추가 없어?
여기?
어, 그래.
있어?
어, 어, 어.
이거?
그럼 먹어.
아, 그냥 먹어.
응.
어, 먹어. 열린 거.
고추 다 먹어. 가지죠. 이요. 또 가지 열렸다. 이거 따가면 안 되나.
오이 두 개, 네 개
나 가지 따간다.
어.
열렸는데요. 지금 다 따고 있어요.
나 가지. 네네네네.
어머머머머머.
네.
어, 어머, 어머.
아싸.
반찬이 되겠네.
응.
어머, 저렇게 큰 게 열려있거든.
와, 여기 되게 큰 거 열렸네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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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에 왔는데 내가 나 이거 뿌리채 먹는데 이거 딱 깎아?
어, 아니, 아니, 아니. 알 건데, 중간에 하나 더 줄까?
아니 여기다
아, 그래.
나는 다른 거보다 고추가 좋겠다.